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가평읍에 새로 생긴 애견 미용실 여기 몽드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곳은요 2022년 4월 중순에 오픈한 곳이고요. 자, 이곳의 원장님은 강남구 청담동의 유명한 애견 미용샵에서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시다가 가평읍에 개원을 하신 분이라고 해요. 자, 오늘은 밤비가 이곳에 미용 예약을 하고 오늘 미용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이곳의 내부 모습과 이용 요금은 어떻게 될지 한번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밤비랑 몽드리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픈 시간은 10시, close는 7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몽드리에 들어왔고요. 몽드리 내부 모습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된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원장님 아까 소개해 주신 요금표는 여기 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별로 디자인별로 이렇게 가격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밤비가 스포팅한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할 경우에 한 7만원에서 7만 5천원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조금 이따 보자 밤비야. 2시간 걸린다니까. 안녕. 원장님 잘 부탁하겠습니다. 네. 자, 몽드리의 내부 모습이고요. 이렇게 원장님과 밤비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몽드리의 뜻은 멍멍이 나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귀여운 이름이죠. 자, 오늘 방문한 몽드리 애견 미용실의 예약 방법은요, 유선전화 혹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두 가지로 받으신다고 합니다. 주로 작업하시는 시간이 많아서 유선전화보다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자, 문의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카톡 답변 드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여기를 통해서 자, 우리 원장님께 많은 질문과 강아지 스타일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애견 미용실 몽드리에 우리 밤비를 맡기고 상담을 끝나고 집에 혼자 돌아가는 길인데요. 밤비의 미용 비용은 만약에 디자인 비용 스포팅이 들어갔을 경우에 5kg인 우리 강아지 밤비의 비용은 한 75,000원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키로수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요금표를 보시고 우리 강아지가 얼마쯤 나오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시간 후에 밤비 미용이 마무리 된다고 하니까요. 좀 이따 돌아와서 우리 밤비가 어떻게 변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밤비를 찾으러 들어가 볼게요.
안녕. 아이고 이뻐라. <laughs> 잘 있었어? <laughs> 밤에 별 착하죠?
네, 잘해요. 오늘 턱 감은 그 스파는 서비스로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만 원 떼드릴게요.
네. 여기 있는 제품들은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 네. 네, 간식이랑 위에는 이제 샴푸랑
샴푸 린스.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안 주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저희 오픈이라서 간식 넣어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챙겨가서 먹여보세요.
밤비야, 가자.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밤비가 미용을 마치고 잘 나왔는데요. 자, 몽드리 애견 미용실에 다녀온 소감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너무 편안한 분위기의 미용실이었고, 원장님도 너무 친절하셔서 앞으로 향후 털 관리법이나 털 디자인에 대해서 어떻게 기르면 좋을지, 또 어떻게 관리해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만족스러웠던 오늘 미용실이었고요. 여러분들도 몽드리 한 번씩 들리셔서 자, 오픈 기념 스파까지 추가로 서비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몽드리 한번 놀러 오세요.